1997년 광고에 애띵 김혜수 씨가 우리 집 하고 휴대폰에 이야기하면 휴대폰이 자동으로 집으로 전화를 걸어주었습니다. 당시야말로 사람 말을 알아먹는 휴대폰이라는 점에서 당대 최고 스타 김혜수 씨까지 섭외한 LG의 최첨단 기술이 탑재된 휴대폰이었죠. 그러나 세상이 많이 바뀌었네요. 동해물과 백두산 이래 천지인자판으로 누가 누가 빨리 치는지 대결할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음성만으로도 꽤나 만족스럽게 문자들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을 쌈박하게 알아듣고 원하는 동작을 해주는 스마트폰과 인공지능 스피커가 널리 사용되고 있죠. 하이 빅스비, 알람 다 꺼줘. 수십 개 설정해놓은 알람들을 한꺼번에 꺼주니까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잘 알아듣고 손가락 대신 말로 글자를 입력해주는 것일까요? 누구나 한 번쯤 궁금해봤을 생각보다 상당히 신박한 음성인식 기술의 원리, 빨리 가보죠. 우리 인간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사람 목소리만은 잘 구분하여 듣습니다. 대화를 할 때는 그 사람이 어떤 소리로 어떤 말을 표현했는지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순식간에 떠올리면서도 어떤 문맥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빠르게 알아먹죠. 클로바, 지니, 알렉사와 같은 AI 스피커들과 시리, 빅스비와 같은 스마트폰 가전 AI 비서들도 우리 인간을 따라해보려 했습니다. 일단 사람 목소리인지 아닌지부터 구분하고 싶어 했죠. 하이 빅스비, 시리야 하고 우리가 언제 무엇을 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AI 스피커들은 평상시에도 마이크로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유심히 파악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여자 목소리는 200에서 250Hz 대역, 남자의 목소리는 100에서 150Hz 대역입니다. 마이크를 통해 전달된 소리에서 위 주파수 대역이 아닌 부분의 소리는 걷어내고 잡음 제거까지 한 뒤에도 어떤 신호가 평소보다 강하게 잡힌다면 주인이 자기에게 말을 걸었다고 판단하면서 반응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주인이 어떤 걸 시켰는지 알기 위해 어떤 말, 어떤 단어를 사용했는지를 해석하게 됩니다. 마이크로 녹음된 목소리를 시간에 따라 그려보면 이렇게 아무렇게나 지저분하게 나타나죠. 사람마다 목소리 톤과 크기, 음색까지 다 다른데 같은 말을 한다고 해도 그냥 이 파형을 보고선 해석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AI 스피커에겐 계획이 다 있었어요. 우리가 복잡하게 생긴 물체를 보면 그 물체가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빠르게 파악하기란 쉽지 않습니다만 그 물체를 위에서 본 그림, 앞에서 본 그림, 옆에서 본 그림과 같이 몇 개의 그림으로 간추려서 표현하면 대표적인 특징들만을 빠르게 파악하기가 쉽겠죠. 마찬가지로 복잡한 물체를 100개 중에 똑같이 생긴 걸 찾으라고 하면 각각을 다 비교하기도 어려워서 이 무슨 띠용 시츄에이션인가 싶지만 위에서 앞에서 옆에서 뽑아낸 그림들만을 추려서 먼저 비교해본다면 훨씬 더 빠르게 그 특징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AI 스피커의 전략입니다. 우리 목소리 파형만 보고 있으면 가나다라 마바사 중 어떤 소리에 대응하는지를 파악하기가 어렵겠지만 이 지저분한 파형이 각자 높낮이와 주기가 서로 다른 파형들이 더해진 형태라고 생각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음성이나 영상과 같은 신호처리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는 수학 변환식 중 하나인 Fourier Transform, 푸리에 변환을 사용해 음성 파형을 다른 형태로 바꿀 수 있는데요. 시간 순으로의 음성 파형을 여러 개의 주파수 성분으로 분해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치 복잡한 도형의 특징을 좀 더 간단하게 파악할 수가 있듯이 우리가 내는 소리가 어떤 글자에 대응하는지를 주파수 축으로 분석된 값들을 이용해 좀 더 쉽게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원리가 음성 인식에 사용됩니다. 최근 음성 인식에 사용되는 가장 핫한 기술은 바로 딥러닝 기술이죠. 한국어만 하더라도 여자와 남자 목소리, 아이부터 어르신은 물론 억양과 발음 형태, 음색 등 같은 말을 하더라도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들립니다. 그래서 딥러닝 네트워크를 통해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학습하느냐에 따라 그 정확도가 달라지죠. 우리가 학창시절 영어 듣기 시험 칠 때를 생각해보죠. 평소에 열심히 영어 듣기 문제를 풀 때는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정답지를 함께 보며 학습합니다. 딥러닝 네트워크 역시 각 음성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정답지를 통계적으로 학습한 뒤 나중에 실제로 음성이 들어오면 영어 듣기 시험을 치는 것처럼 때려 맞추게 되죠. AI 스피커는 말을 해석하기 위해 크게 두 가지 모델을 사용하여 분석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Acoustic Model, 음향 모델이라 불리는 것으로 마이크로 들어온 음성을 기역, 니은, 디귿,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처럼 하나하나 쪼개서 어떤 문자와 연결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제가 만약 카라는 말을 할 때 실제로 파형을 천천히 돌려보면 카 처럼 키읔과 아 부분이 명확히 구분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각각을 아까와 같이 여러 개의 파형의 합으로 구분해내는 뒤 주파수 축에서 분석하게 된다면 우리가 말하는 여러 가지의 말들의 미세한 특징까지도 잡아내어 글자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되죠. 각 글자마다 어떤 주파수 특성을 가지는지 미리 학습한 딥러닝 기반 네트워크를 통해 AI 스피커는 지금 마이크로 들려오는 소리들을 쪼갠 뒤 각각이 어떤 글자를 의미하는지 확률이 가장 높은 단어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사람의 말을 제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거실에서 명상을 하다가 눈을 번쩍 뜬 저는 갑자기 AI 스피커에게 야심차게 외칩니다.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 완벽한 발음을 선사하지 못하는 이상 안될공학도 모르고 에러도 모르는 AI 스피커는 그저 확률이 높은 음절만 전달해서 안될공학 에너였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 같은 희한한 말로 번역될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음절별, 단어별 학습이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냥 높은 확률을 가지는 걸로 번역해버린다면 실상에서 쓰지 않는 말들로 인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때 바로 Language Model, 언어 모델이라는 것이 사용되죠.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에는 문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말은 단어와 어절, 주어와 서술어, 목적어 등의 관계, 조사, 부사 등 서로 함께 사용되는 말들과 자주 사용되는 말들, 자연스러운 말들이 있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물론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문맥에 따라 방에 들어간다고 해석할 확률이 높을 겁니다. 이렇게 단어들 간의 조합들이 어떤 게 자연스러운지를 기억하고 있는 언어 모델을 딥러닝 네트워크로 미리 학습해두면 그저 가장 높은 확률의 단어만을 번역해내는 것이 아니라 문맥까지 고려하여 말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이죠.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 이 네트워크가 학습해 두었다면 이런 비슷한 말을 들었을 때 음향 모델 네트워크로 판단한 단어별 정확도 확률이 에러 40%, 에러 70%, 에러 95%, 에러가 가장 낮은 확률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에러였습니다가 아닌 에러였습니다로 아름답게 인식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일단 제대로 문자로 번역된다면 번역된 문자가 스마트폰이나 AI 스피커에 미리 탑재된 기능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 역시도 인공지능으로 미리 학습된 결과를 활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구글, 아마존, 네이버, 카카오와 같은 기업들은 각자 고유의 데이터베이스를 열심히 모으고 또 학습해서 점차 더 높은 정확도를 갖는 음성인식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김혜수 씨가 브레즈 이라고 샤우팅할 때 당시 초등학교 5학년이었던 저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빅스비, 지니, OK구글 등 여러 AI 비서들과 함께 살고 있는 시대에 조금만 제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그것도 못하냐고 투정을 부리고 있어요. 그러나 향후 10년 내로는 이 AI 음성인식 기술이 더욱더 발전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갱상도 사투리까지 학습이 잘 된 음향 모델과 언어 모델이 등장할 거라 기대되는 가운데 어색한 서울말로 TV 켜줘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테레비 좀 키도 라고 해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그날을 생각하니 가슴 한켠에서 뜨거움이 차올라서 눈물이 나올 것만 같은 부산의 광안리 던킨도너츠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